암호화폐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한때 10% 급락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새해 들어 상승세를 나타내며 21개월 만에 45,000달러까지 돌파했었는데요. 갑자기 급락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방과후 이슈에서 정리해드립니다. 비트코인이 급락한 이유 중 가장 큰 것은 현물 상장지수 펀드 이슈입니다. 현물 상장지수 펀드 즉 현물 ETF는 증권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상품으로 주식과 비슷합니다. 이 펀드를 사게 되면 실물 자산을 간접적으로 보유하게 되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ETF는 말 그대로 비트코인을 기초자산으로 보유하는 투자 상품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는 거래가 불가능한데요. 이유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의 승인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가상화폐 업계에서 전망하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시한은 이달 10일인데요. 업계는 증권거래위원회가 기관에 주어진 240일의 기간을 최대한으로 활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SEC가 240일 이내에 별도의 거절 의견을 내지 않는 경우 자동으로 승인됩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이런 호재에 맞춰 지난 한 해 약 160%가량 상승했는데요. 미국 경제매체 CNBC는 승인이 된다면 투자자가 암호화폐를 직접 소유하지 않고도 비트코인 가격을 추적하는 상품을 구매할 수 있고 이는 대규모 기관 투자자에게 매력적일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승인 거절 가능성이 나타나 상승 랠리가 휘청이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서비스 제공업체인 매트릭스포트는 보고서에서 SEC 위원장이 가상화폐를 수용하지 않고 있으며 그가 현물 ETF를 승인할 것이라고 기대하는 건 매우 어려운 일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SEC가 승인을 거절하면 비트코인 가격이 폭락할 수 있다며 비트코인 가격이 20% 급락해 다시 36,000달러에서 38,000달러 사이로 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 동부시간 기준 3일 오전 8시 17분 비트코인 한 개당 가격은 전일 대비 6.16% 하락한 42,704달러에 거래됐는데요. 이에 앞선 오전 7시 10분께는 10.87% 급락한 40,625달러까지 하락하며 4만 달러 선이 위협받기도 했습니다. 한편 국내의 경우 비트코인에 대한 정의를 우선 확립한 후 ETF 출시 논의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비트코인이 ETF로 추종할 수 있는 기초자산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ETF 출시를 위해선 거래소마다 다른 비트코인 가격 또한 통일돼야 한다고 합니다.